보여주자. 백사십오 그램 작은 공이 할 수 있는 가장 놀라운 일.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컴투스 프로야구.
하이.
안녕하십니까.
정우람 선생님.
아, 지금 촬영 중이고. 방송모드 싫어.
어, 선생님. 배가 좀 나왔는데 똥배 패스트볼로 던지실 겁니까? 네? 똥배 패스트볼로.
옷이야, 옷.
옷이야?
어, 오야시야.
어, 진짜 복근이지?
어.
어, 역시. 야, 야, 잠깐만.
아, 저는 오키나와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야, 글러브가 지금 레인보우 뭐야, 이거?
지금 그 장비 말하지 마요, 지금.
왜? 왜 이래, 이거?
스파이크 봐봐요, 지금 멋있고 계시나.
너 어쩐지 뭐 다 두고 왔지?
어, 누가?
너 미국에 다 두고 왔지?
애들이 안 챙겼어.
<laughs>
짐을 내 거면 안 실었어.
어쩐지.
아, 진짜?
이게 지금 우람이.
캠프 오는데 짐을 안 실었어요?
내 짐 그 도구 가방을 애들이 안 실었어, 실으라고.
네.
너 팬티도 안 입고 왔지?
아,
옷은, 옷은 내 거.
옷은? 옷은 또 잘 챙겼네.
그럼 이거 다 여기 와서 산 거예요?
아니야, 이건 범수 거예요.
아, 다 빌려가지고? 와, 남의 걸로 빌려갖고 캠프를, 와, 쉽지 않다.
딱 맞으니까 사이즈. 수창이 형한테 배운 거예요.
이제는 그냥. <laughs>
아, 진짜 우리, 우리 잘해줘야 돼. 스톡킹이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된 개국공신 아니에요, 개국공신.
진짜 우람이 없었으면은 이, 이 스톡킹이란 프로그램은 없어졌어.
어, 진짜 정우람 선수 없었으면 안 됐어. 맞아.
아니죠.
제가 수창이 형 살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수창이 형.
넌 날 죽이고 있는 거지.
왜 죽여요?
네가 십팔 연패를 했는데.
얼, 거론이 계속 되잖아요.
그거 내 건데. 네가
형, 형께 어디 있어?
내 거야 그거.
형께 어디 있냐고.
내 건데 너 그러니까 너
기본 깨지라고 했는 게 기록.
시청자 여러분, 이거 십팔 연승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십팔 연승 얘기 아니에요.
아, 십팔 연승보다 십팔 연패가 더 힘들어요.
<laughs> 맞죠, 맞죠.
맞죠?
알죠, 알죠.
십팔 연패 하면은 이게 마인드가 성숙해질 수밖에 없어. 진짜. 되뇌이고 되뇌이고 속으로 참고.
진짜, 진짜 둘만 할 수 있는 얘기다.
넌 큰 선수가 될 거야. 진짜로 맞지.
어, 진짜 맞아.
역시 우리 강진 브라더.
생각해보면 너랑 나랑 삼십육 연패네.
형, 저는 아직 진행 중이에요.
야, 우리 둘이 유니폼 맞추자. 심장 삼십육 번으로.
어, 나중에 은퇴하고 그거 괜찮겠다.
심장.
어, 심장듀오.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컴투스와 함께하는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 한화이글스의 유니폼으로 새롭게 갈아입은 채은성 선수 모셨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얼마인가요? 구십억?
<laughs> 왜 돈을 봐?
아.
야, 애를 봐야지 돈으로 생각을 해.
아니, 이제 이 빌드업이니까.
아,
어떠십니까? 아, 본인의 가치를 인정받고 새로운 팀으로 오게 됐습니다.
아, 근데 뭐 이적을 처음 해봐서 왔는데 사실 처음에 좀 많이 어색하더라고요.
느낌이 어떠신가요?
원래 있던 항상 보던 사람들이 아니고 아예 다른 사람들을 보고 또 저를 또 많이 좀 대우해준다는 느낌을 받으니까 되게 어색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니, 엘지에서는 <laughs> 그런 대우가 아니었어요?
야, 넌 그냥 해. <laughs> 야, 넌 원래 아,
<laughs> 이런 거야.
근데 나는 은성이를 어릴 때부터 봤잖아.
네.
그쵸, 그쵸.
진짜 연습벌레.
아.
진짜 뭐 경기 끝나고도 안 보이는 곳에서 항상 붕붕 소리가 나. 뒤에서 막 주차장에서.
어.
그럼 은성이.
어. 아니, 근데 손혁 단장도 그 이글스티비에서 밝혔습니다만 채은성 선수한테 채은성 선수의 성적도 기대하는 게 있지만 그보다 더 큰 건 다른 선수들한테 채은성처럼 해야 된다라는 걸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더 부담이 되실 것 같거든요. 어떠신가요?
어, 부담은 사실 아, 없다면 거짓말이죠. 사실 부담은 많이 되는데 좋은 쪽으로 많이 말씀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는데요. 근데 뭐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서 제가 막 갑자기 안 하던 걸 하고 막 그렇게 하면 사실 어색하잖아요. 제가 그래도. 그래서 저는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제가 이제까지 야구 해왔던 대로 그냥 준비하던 대로 계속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좋은 말씀 계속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하려고 생각하진 않고 원래 하던 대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 와서 제일 이제 적응을 할 수 있게 도와준 동료나 후배, 친구 누가 있어?
어, 아무래도 처음에 일단 우람 형이랑 시환 형이랑 처음에 계셨거든요.
어.
저 계약할 당시에는 그분들밖에 없어서 두 분이서 좀 많이 도와주셨고, 이제 학교 후배가 왔잖아요. 네. 태양이가 와가지고 일단 편한 거의 따까리처럼 거의 <laughs> 태양이죠. 그래도 태양이도 이제 어떻게 보면 대우받고 왔잖아요.
그러니까요.
나이 나이도 이제 이제 거의 고참이죠 이제.
아니, 중고참인데 이제. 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나이 들어왔는데 그래도 저는 뭐 학교 다닐 때 어차피 후배였으니까 야 나와라, 야 물 좀 가져와라. <laughs>
어.
이,
태양이도 시켜.
학교 다닐 때,
이태양이 물심부름해요?
예, 물 좀 가져와 태양. 그리고 아, 태양 가서 저 요플레 좀 가져와.
학교 다닐 때 어땠어, 태양이?
<laughs> 착했죠. 태양이 워낙 착하고 좀 제가 제가 또 많이 또 챙겼었고 편한 후배니까 또 어렸을 때도 같이 이제 뭐 원정경기 가서 식사를 하면 언제 우리 한번 같이 야구 해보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또 같이 하게 돼가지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냥 후배 부르듯이 부르죠.
네. 아.
<laughs>
대전에 집은 또 어디다 또 얻었어?
그 태양이 아파트 그 <laughs> 옆동, 옆동이요.
아, 진짜?
네.
야, 많이 이제 심부름 시키려고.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처음에 이제 아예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연고가 없어요. 대전도 와이프도 그렇고.
그렇지.
이제 태양이가 계약하고 나서 집 좀 알아봐라.
아니, 나중에 김장할 때 이태양 선수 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군대처럼 막 와서 김치 만들어주고 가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태양이가 집을 좀 둘러보고 네. 안에 사진도 찍어서 보내주고, 그래서 제가 가, 제가 가서 집 확인하고 바로 그날 계약서 쓰고 왔죠.
와, 거의, 거의 부동산이었네.
<laughs> 태양이가 맨날 그래요. 자기한테 복비 줘야 된다고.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선수분들한테 게임을 통해서 상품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컴투스 홈런 레이스인데 네.
은성아, 일 등 상품 에어팟 맥스.
아, 이 헤드, 헤드셋이요?
참여를 하시겠습니까?
네, 참여해야죠. 뭐 아, 혹시 모르잖아요.
아니, 아니 안 해도 돼요. 아,
<laughs>
근데 신기한 게 있지. 본인이 본인 고른 사람은 나성범밖에 없다.
아 그러네.
저도 저 골라볼게요, 그러면.
오.
교체하게 해야 돼요?
네, 교체하기.
오.
아, 근데 너무 떨어지는데? 정우가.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차이 나잖아요. 이거는 의미가 없는데?
<laughs> 왜, 왜, 얼마큼 차이 나는데?
이거 이십, 거의 이십 가까이 차이 나는데.
많이 나요. <laughs> 많이
<laughs>
아, 근데 정우는 너무.
나요.
아, 자기가 본인 카드 보고 너무 떨어지는데, 뭐야?
아, 이거 안 되겠는데? 피렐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구가 있지? 아, 진짜?
피렐라 괜찮네. 아, 제 건 너무 약해요.
페렐라 이.
제 건 했다가 에어팟 근처도 못 갈 것 같은데요? 어?
오, 넘었다.
오, 홈런.
홈런이다. 한번 봐봐.
오, 변화구 타이밍 맞췄어.
오, 백오십삼 미터짜리 홈런. 오, 사십만 점 넘겼고요.
야, 변화구를 잘, 변화구를 잘 쓰네.
오, 육십만 점 넘겼어요. 뭐야?
야, 야, 야.
어, 잘하는 것 같은데?
오, 되겠는데 잘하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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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구십삼만 점? 아, 이거 쳤으면 너...
어, 몰라, 몰라.
자, 와!
와, 일 등이다, 일 등!
넘겼다!
진짜 일 등이야?
백사십이만!
진짜 일 등이야?
백사십이만 팔천사백육십구 점! 와, 드디어 김병현의 기록이 깨졌다.
우와! 야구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맞아,
채은성으로는 안 한 게 신의 한 수였어.
아니, 플래티넘 볼 하나 놓쳤는데도 백사십만 점.
피렐라.
와, 축하드립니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야,
아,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여러분 일 위가 바뀌었습니다.
은성아.
녹화 첫날 일 번 순서를 했던 김광현 선수가 지금 십오 일째 일 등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백사십이만 팔천사백육십구 점으로 채은성이 일 위로 올라갑니다. 와.
야, 백사십만 점.
아, 아무튼 이 홈런 레이스, 컴투스 홈런 레이스 기운 받아서 올 시즌 정말 좋은 성적 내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와, 대박, 진짜.
와, 드디어 깨졌다.
딱 한 입만 해봐요.
아니, 밥 다 먹으면 앉으세요. 인터뷰나 하게. <laughs> 아니, 인터뷰나 하게 잠깐 앉으세요. 뭐야? 일로 오세요. 자, 아, 심창현의 기록과 같은 기록을 갖고 있는 한화이글스의 장시환 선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 십팔 연패의 금자탑 그 두 주인공입니다. 십칠 연패 했을 때 당시의 심정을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가까워지는구나.
네, 그냥 수창이한테 또 연락 오겠구나 싶었죠.
창피한 거 아니야? 떳떳한 거야. 잘한 거야.
아, 이것도 운명, 운명인가?
그치. 야, 열다섯 개 세이브한 사람이 뭐가, 뭐가 그 떳떳하지?
아, 근데 기록적으로는 일단 승이 없으니까 십팔 연패, 십팔 연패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 야구 사는 사람들은 알지만 이제 일반 분들은 모르시니까 그거를.
그 장시환 선수는 중간에 세이브도 있고 그러다가 다시 또 패전이 된 거고 이런 건데 수창이 형의 그 순도와는 좀 다르지 않나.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약간 단기간, 장기간이잖아요.
예.
대단하시, 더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형 몇 군, 몇 팀 옮기셨죠?
네 군데. 너 지금 몇 군데야?
아, 이런, 저 네 군데. 아, 다 똑같네.
어, 너?
오, 또 똑같아요? 네 군데?
너 어딘데?
히어로즈, 케이티, 롯데, 한화.
어. 롯데도 갔었어?
형이 한화로 가고 내가 롯데로 갔지.
롯데 있었잖아.
형 그리고 한화 가서 내가 또 한화 따라갔고.
아, 맞네. 어, 맞네. 너 왜 자꾸 날 따라다녀?
비슷한 게 되게 많네.
아니, 내 기록도 따라다니고, 왜 내.
둘 다 빠른 공 던졌던 것도 비슷하고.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옛날에.
<laughs>
저는 진행 중에 여기 좀 오래전에 좀 꺾이셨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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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사키 했을 때.
예.
왜냐면 얘랑 승락이랑 현이랑 우리 다 같이 괌 가서 훈련하고
소고기 많이 먹었던 그 괌?
아침, 점심, 저녁으로 소고기 먹고.
그 누가 다 사줘요, 그러면?
그거 우리 공군 걷었나? 아니, 소, 승락이랑 나랑 걷었나?
예. 걷었는데 승락이랑 수창이 더 됐죠. 에프에이, 에프에이.
야, 에프에이는 난 끼면 안 되지.
오?
야, 너 에프에이 지금 뭐 삼 년.
형 사 년.
소액 사 년, 소액.
나는 소액 삼 년.
<laughs> 왜 자꾸 따라다녀.
<laughs>
충격적인 이야기로 정은원 선수 인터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은원 선수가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스톡킹 요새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와.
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우리.
일어나, 이거 의자 좀 빼자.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자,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컴투스와 함께하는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 아직도 하고 있는 스톡킹 정은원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스톡킹을 구독하고 계신데, 아, 요즘에 저희 스톡킹의 문제가 뭘까요?
저 유튜브 구, 아이디가 없어가지고 그냥 그냥 옛날에 차에서 운전할 때 제 핸드폰 못 보니까 그 블루투스로 이렇게 연결해서 그냥 소리만 듣고 그렇게 해서 많이 봤습니다.
아, 구독은 안 하는데 가끔 보셨어요? 네. 네. 네, 소리만. 네. 언제부터 저희 스톡킹을 안 보게 되셨나요?
그때 막 선수들 썰 푸는 거 되게 한때 엄청 운전할 때마다 계속 몰아서 봐가지고 그 뒤로는 이제 이렇게 본 적이 없는데.
네. 네. 네.
그 뒤로는 안티가 돼가지고 이제.
아, 아닙니다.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컴투스와 함께 왔습니다. 그래서 정은원 선수의 카드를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제가 본 야수 가운데 거의, 거의 최정상급의 기록 능력치인 것 같아요. 보면 지난 시즌에 조금 더 성적 좋았을 때 팔십이, 팔십오, 팔십사, 구십이거든요. 올 시즌도 거의 비슷해요. 팔십, 칠십오긴 한데 파워는 선구 팔십삼에 주력 팔십삼, 수비가 구십이에요.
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어느 수치가 제일 잘못됐어요?
수비가 구십 말이 안 되는데요.
아, 그래요? 정은원 선수가 수비에 대해서 신경을 원래 많이 쓰는 선수잖아요. 어. 그래서 컴투스에 제가 봤을 때 정은원 선수 팬이 있지 않나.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올 시즌 사실 한화이글스 팬분들이 워낙 좋은 젊은 선수들도 많이 들어왔고 신구조와 또 에프에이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좀 각오도 남다르고 준비 되게 잘하고 있으니까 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어.
다시 야구의 시간입니다.
자, 이제 채은성과 정은원 모두가 기다리는 시간, 컴투스 홈런 레이스의 마지막 주시죠. 당연히 참여하실 거죠?
네.
어. 자, 타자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위, 삼 위는 이정후 선수를 골랐고 일 위 대 일 위 채은성 선수는 피렐라 선수를 골랐습니다.
자기 본인 카드 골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다시 취소하고.
어, 그럼 정우 형이 제일 능력치가 좋은
네.
오,
자,
그러면 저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김광현 일, 이 등이 다 이정후였어.
네. 네. 그래서 누르면 되는 거예요?
어.
네, 타이밍 맞춰서. 자, 시작합니다. 오, 초구 홈런, 이 구 홈런.
오, 홈런 두 개 연속. 오.
아,
끝난 건가?
아니야, 아니야. 오.
채은성 선수의 표정에 미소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오, 육십오. 오, 칠십.
넘어갔고.
아, 팔십이만 점.
아, 최종 팔십이만 칠천육백구십삼 점.
<laughs>
이천이십삼 시즌 컴투스 프로야구 홈런 레이스 우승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아,
와. 아, 이 점수도 저기 보면 나쁘지 않아요.
네.
구자욱 선수 위에요.
네.
칠 위에 해당하는 기록인데.
어, 어, 어떻게 하면 이 점수가 나옵니까?
아, 근데, 그러니까.
피렐라를 골랐어야 돼. <laughs> 피렐라가 좋은 선수야.
아.
아무튼 오늘 스톡킹 함께 하신 소감 들어볼게요.
네.
짧게나마.
어, 너무 재밌게 잘했고 또 열심히 준비해서 또 많이 챙겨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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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누나, 고생했어.
네.